도형의 닮음 문제 풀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추가 기출 문제고요. 자, 다음 중 삼각형 ABC와 삼각형 DEF가 닮음인 것을 기호로 사용해서 나타낸 것은 이라고 되어 있고, 자, 우리 닮음의 기호는 이 S자를 눕혀서 이렇게 쓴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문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. 3번 요게 좀 약간 물결처럼 물결 표시처럼 보이겠지만 3번 요게 닮음의 기호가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1번의 등호는 뭐냐? 자, 등호는 우리가 같을 때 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두 삼각형이 같다라는 얘기는 넓이가 같다라고 해석해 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요 짝대기 3개짜리, 자, 이건 우리가 합동기호죠. 그래서 두 삼각형이 합동이다. 합동은 모양과 크기가 완전히 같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 자, 3번 요거는 닮음 기호가 되는 거고 모양이 똑같다. 자, 크기는 다를 수도 있겠지만, 자, 우리가 크거나 작을 수 있겠지만 모양이 똑같은 닮음이다 라는 뜻이고요. 자, 4번의 요 기호는 무한대라는 기호예요. 자, 이렇게 삼각형 사이에 쓸 수 있는 기호는 아니고요. 자, 무한대라는 뜻을 갖고 있는 기호구나 생각해 주면 되겠고, 자, 5번 이렇게 있는 것은 평행하다라는 기호라는 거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2번 평면 도형 중 항상 닮음인 도형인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1번 두 이등변 삼각형. 자, 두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은, 자, 이등변 삼각형 두 개가 있을 때 항상 닮음일까? 자, 이걸 묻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등변 삼각형 두 개는, 자, 이런 이등변 삼각형도 있겠지만 또 하나는 어떻게 이렇게 아주 넓게 나와 있는 이등변 삼각형이 있을 수도 있겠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생긴 두 이등변 삼각형은 당연히 닮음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이등변 삼각형 중에서 가장 극단적인 모양, 아주 좁거나 아주 넓거나 뭐 이런 식의 모양들을 생각해서 두 개를 떠올려서, 자, 그게 과연 모양이 똑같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? 자, 이런 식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아요. 자, 1번 두 직각삼각형이에요. 직각삼각형도 마찬가지로, 자, 이런 직각삼각형이 있을 수 있겠고, 또 하나 이렇게 길쭉하게 나와 있는 직각삼각형도 존재할 수 있겠죠. 자, 마찬가지로 이 경우도 둘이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다라는 거고요. 3번 두 직사각형. 자, 직사각형 중에서는 이렇게 좀 약간 반듯하게 생긴 직사각형이 있을 수 있다면, 또 극단적으로 이렇게 아주 길다란 막대기 같은 직사각형이 존재할 수도 있겠죠. 자, 이 둘은 당연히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네요. 자, 4번 두 정사각형이에요. 자, 여러분 정사각형을 떠올리면 뭐가 떠올라야 되냐면 각도가 다 90도고요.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야 됩니다. 자, 그럼 이거 말고 다른 정사각형을 떠올리더라도, 아, 전부 다 90도면서 길이가 모두 다 같아야겠죠. 자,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떠올릴 수 있는 정사각형은 이러한 네모 반듯한 모양밖에 없고요. 크기만 다를 뿐 그 모양 자체는 어떻다? 항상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4번 두 정사각형이 나온다면 우리 항상 닮음인 도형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.
자, 다음 5번 두 원이다. 자, 원을 그려주면은 원은 자, 반지름이 일정하게 나와 있는, 자, 이 중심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, 자, 이런 원이 그려질 텐데, 자, 다른 원을 생각하더라도 어떻게 나오냐 봤더니, 아, 반지름만 길어질 뿐 원은 원이에요. 모양이 똑같아요. 자, 즉 크기만 다를 뿐 모양이 완전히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두 원도 항상 닮음인 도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추가 기본 문제. 다음 두 사각형이 닮은 도형일 때 x와 y 값을 각각 구해라. 자, 우리 이 도형이 두 개가 닮음이라고 합니다. 자, 닮음인 도형일 때는, 자, 우리가 이 크기를 확대 또는 축소했을 때 완전히 포개줘야 돼요. 그럼 어디랑 포개지는지 대응하는 부분을 알 수 있어야 되는데, 자, A는 어디랑 대응하냐면 A가 90도니까 E랑 대응하겠죠. 자, 우리 대응하는 각의 크기는 같아야 하거든요. 자, 그럼 B가 85도니까 85도랑 대응하는 게 바로 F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고, 그럼 순서대로 C는 누구랑 대응하면 그 대응되는 위치는 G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어요. 자, 따라서 우리 마지막으로 이 D랑 H랑 대응되는 걸 알 수 있겠다, 이거죠. 자, 그럼 여러분들 이 G의 크기는 몇 도일까 봤더니 G의 크기는 대응되는 C의 각도 75도랑 같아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따라서 여기 있는 90도, 85도, 75도, X를 더하면 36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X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. 자, 75도랑 85도랑 더하면 몇 도가 되죠? 160도죠. 자, 160도에다 90도를 더하면 250도가 되겠고, 그러니까 250도에다가 우리는 X를 더했을 때 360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몇 도가 되냐면 110이구나 라는 사실을 구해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번엔 y를 구해야 할 텐데, 자, y는 길이네요, 길이. 자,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닮음인 두 도형의 닮은비를 알아야 됩니다. 자, 그랬더니 대응하면서 길이가 모두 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냐? 선분 AB 9랑 AB랑 대응되는 곳이 바로 EF 12가 대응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두 도형의 닮은비는, 자, 닮은비는 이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기 때문에 9대 12, 9대 12가 되겠고요. 9대 12는 우리 약분하면 몇 대 몇이다? 네, 3대 4라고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. 자, 두 도형의 닮은비는, 자, 닮은비는 3대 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렇다면, 자, 우리 y는 여기 있는 DC 8이랑 대응하는데 이 8과 y도 3대 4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자, y를 구한 식을 한번 써보면, 자, 8대 y가 대응하고 있는데 이 대응하는 부분이 4대 3, 3대 4, 3대 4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면 8대 y는 3대 4. 자, 작은 거, 큰 거, 작은 거, 큰 거 순서도 맞춰서 비례식을 세워야겠죠. 자, 비례식을 세울 때는 반드시 정확한 순서, 일정한 순서대로 세워야 합니다. 자, 그럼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기 때문에 내항의 곱, 외항의 곱 계산해주면 3y는 8, 4, 32가 되겠고요. 양변 3으로 나눠주면, 자, y는 3분의 32가 돼야 되는구나 라는 사실을 구해낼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y는 3분의 32가 되고요. 자, 3대 4 닮은 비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한번 검토해 볼 수 있겠죠.
자, 그 다음에 2번 입체 도형에서의 닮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. 자, 지금 문제를 보면은 AB랑 A-B-의 변이 대응하는 모서리라고 했고요. 즉 여기 있는 입체 도형을 그대로 확대해서 그대로 순서대로 맞추면 대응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자, 1번 닮은 비를 구하라 돼 있다. 자, 닮은 비는 자, 대응하는 모서리의 길이의 비라고 했어요. 자, 길이의 비가 바로 닮음이다. 자, 그럼 대응하면서 길이가 모두 나와 있는 부분이 어디냐? 자, FG, 선분 FG랑 선분 F-G가 대응하는 길이가 되겠죠. 자, 따라서 닮은 비는 6대 10이 되겠고요. 6대 10 약분해서 3대 5라고 얘기해주면 닮은 비를 제대로 구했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2번. 자, CGHD, CGHD. 자, 여기 바로 이 부분과 닮음인 도형을 찾으라는 얘기예요. 자, 그럼 당연히 대응되는 C-G-H, D-라는 이 면도, 자, 면이 바로 우리가 닮음인 도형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사각형 C-G, H-D, D- 자, 이렇게 쓸 수 있겠다. 자, 근데 이게 직육면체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바로 이 부분도 완전히 모양이 똑같은 부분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하나 더 얘기하면 뭐 사각형 A- 자, 순서대로 맞춰야 되니까 대응한 순서대로 뭐 B-, F-, E-, A-, 자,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개 정도 찾아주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3번 A-E-의 길이를 구하라고 돼 있어요. 자, 일단 지워보고, 자, A-E-의 길이는 바로 요 부분을 의미하죠. 자, 얘를 X라고 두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바로 요 A-E-랑 대응하는 부분은 당연히 AE의 길이가 되겠죠. 선분 AE의 길이랑 바로 대응하고 있고, 선분 AE의 길이는 BF의 길이와 같은 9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9대 X는, 자, 닮은 비인 3대 5를 만족해야겠죠. 그래서 식을 써주면 9대 X는 3대 5다. 자, 이렇게 식을 써줄 수 있겠고, 자, 내항의 곱 3 곱하기 X는 외항의 곱 9, 5, 45가 되겠으니까 X는 얼마다? 15가 되겠다. 즉 15cm가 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추가 발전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나와 있는 두 평행사변형이 서로 닮음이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여기 나와 있는 얘와 얘가 닮음이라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도형이 붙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, 자, 여기 있는 AB와 대응되는 부분의 길이는 EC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대응되는 길이가 EC인데 EC의 길이가 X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. X. 자, 근데 또 대응하는 길이를 찾아보면 바로 AD와 EF가 되겠죠. 자, AD와 EF에 대응하는 길이가 나와 있는데 3대 6이네요. 즉 3대 6, 즉 두 도형의 닮은 비는 1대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제 식을 쓸 수 있겠네요. 자, 2랑 x랑 대응했으니까 2대 x는 1대 2다 라고 세울 수 있겠다. 자, 2대 x는 1대 2라고 세울 수 있겠다. 자, 따라서 내항의 곱은 1 곱하기 x니까 x고요. 외항의 곱은 2 곱하기 2니까 4가 되면서, 자, 우리가 원하는, 자, 요 x의 크기는 얼마다? 4cm가 된다 라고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네요.